인내하고 참으라 하니까 인내하면서 마음에 독을 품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없지만 참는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참는다. 어쩔 수 없이 참는다. 지금은 참지만 앞으로 두고 볼 것이다. 이렇게 마음에 독을 품고 참는 것입니다. 참기는 참았는데 잘못 참은 것입니다. 독을 품고 어쩔 수 없이 하는 인내가 있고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하는 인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적 인내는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하는 인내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놀라운 복을 바라보면서 하는 인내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도 기쁨으로 인내하셨다, 참으셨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십자가보다 더 인내하기 어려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십자가도 기쁨으로 참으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쁨으로 인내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내가 독이 아니라 복이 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